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금요일 새벽입니다. 어, 오늘은, 오늘의 종목은 에이스테크라는 종목입니다. 오늘은 좀 공격적인 형태의 차트를 좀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어, 이게 크게 차트를, 에이스테크라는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차트입니다. 음, 보면 여기 전 고점이 육천오백칠십 원대의 점인데 이 점을 향해서 거의 갈락말락합니다. 여기 그어놓은 선은 이제 오일선과 맞닿는 손절가로 한번 잡아보시고, 어, 익절가는 어마어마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여기 이천십일 년도에 일어났던 고점, 고점 부분을 일 차 수익권 칠천칠백팔십 원, 이 차 수익은 구천팔백 원. 어, 글쎄요. 이 전의 사례처럼 쌍봉을 그리는 형태에서 이렇게 다시 하락하는 모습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, 이 횡보 기간이 어떻게 보면 이 기간이 다 횡보라고 볼 수 있잖아요. 음, 엄청 길게 이렇게 가져왔기 때문에 이게 또 쉽게 더 무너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확률이기 때문에, 어, 손절가는 충, 확실히 가져가시고, 손절가 육천, 육천오십 원으로 합시다. 육천오십 원. 손절가는 일 차 칠천칠백팔십 원.
이 차는 음, 구천팔백 원. 음, 네, 이런 공격적인 패턴의 차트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항상 보실 수 있는 분들만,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는 분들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어제가, 어, 어제가 아니고 이틀 전, 이번 주에 올렸던 영상이 추천주가 두 개가 더 있는데, 그 추천주도 아직 수익을 많이 내진 않았어요. 그래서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